에이요, 안녕하세요. BK라이프입니다. 오늘 즐거운 일요일에 바이크를 타러 이렇게 나왔고요. 오늘은 뭔가 좀 이제 좀 뜻깊은 날이라고 해야 되나? 이제 저 이 S750 바이크하고 마지막 여행입니다. 오늘 마지막 여행지로는 제가 서해 쪽에 이제 제부도라고 있는 섬이 있는데 그쪽으로 한번 마지막 드라이브를 가려고 합니다. 그럼 그곳을 한번 가볼까요? Let's go! 그리고 오늘이 이제 이 S750하고 저하고 이제 보낸 시간이 이제 1년 정도 됐거든요. 이제 1년 정도 됐고 저하고 이렇게 많은 추억이 있는데, 많은 추억이 있는 만큼 이제 이거를 이제 다른 분에게 이제 <clears throat> 처분을 하게 되었습니다. 다른 이제 새 주인을 만나서 좋은 곳에 많이 다녔으면 좋겠습니다. 이 바이크하고는 저하고는 이제 추억도 많고, 제 영상에도 보셨다시피 갈 곳은 다 간 것 같아요. 제주도 이런 데 하고만 안 갔을 뿐이지, 제가 이 바이크가 이제 첫 입문용 바이크기도 하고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바이크이기도 하죠. 어쨌든 1년 정도 이렇게 타니까 이제 저도 <laughs> 기변병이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거를 이제 처분을 하고 어떤 거를 이제 바꾸게 될지는 한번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저의 이제 바이크 스타일이 제가 코너 이런 거를 즐기는 스타일도 아니고 약간 투어 쪽을 다니는 스타일이어서 한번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하고 있는 기종이 약간 두 종류가 있긴 해요. 두 종류가 좀 다르긴 하거든요. CBR 650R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혼다 레블 쪽 이런 쪽에 지금 고민 중이긴 합니다. 일단은 그거는 차차 나중에 생각을 해보고, 오늘은 이 마지막 저희 스칠반 S750 하고 마지막 추억을 남기러 가도록 할게요. 고고! 야, 이쪽 세종 안쪽으로 들어오는 거는 또 처음인 것 같아요. 세종특별자치시 이렇게 돼 있는데 이쪽에도 신도시다 보니까 건물들이 다 새삥이네. <laughs> 이런 게 다 버스 타는 데인가? 야, 그러잖아 이제 이거 S750의 이 특유의 배기음을 이제 못 들으면 어떡하지? 야, 뭔가 굉장히 심심할 것 같은데. 야, 아쉽긴 하네. 세종교차로 좌측은 공주고 우측은 청주, 나는 직진. 현재 목적지까지는 89km 정도 남았고, 1시간 반? 아닌가? 2시간 정도는 더 가야 될 것 같아요. 현재 여기는 이제 충남 아산에 이렇게 들어왔고요. 뭐 시골 외곽길로 이렇게 들어오다 보니까 아산도 아산시로 알고 있는데 지금 뭐 이쪽에는 시골길이다 보니까 뭐가 지금 뭐 없어. <laughs> 내가 오늘 또 지난주에는 신비의 바닷길 해가지고 물때를 맞춰서 가야 된다고 해서 혹시라도 제부도에도 물때가 있는 것 같아서 또 미리 사전에 알아보고 갔거든요. 제부도에도 하루하루마다 이제 길이 열리는 시간이 있습니다. 인터넷에 치면은 제부도 물때 시간표를 치면 자세하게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뭐 가시려면 그걸 보고 물때를 맞춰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밀물과 썰물이 있으니까 이제 물이 들어올 때는 당연히 길이 물에 잠기기 때문에 출입이 안 됩니다. 물이 빠질 때 도로가가 이제 진입이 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아산 시내 쪽으로 들어오는 건가? 높은 건물들하고 뭐 이마트, 뭐 롯데마트 뭐 이렇게 이제 보이는 것 같습니다. 현재 이제 아산에서 이제 평택 방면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이제 또 이렇게 또 시원하게 또 달려봅니다. 다잉? <laughs> 근데 이게, 물론 내가 750을 1년 동안 이렇게 타다 보니까 얘하고 이렇게 이제 정도 많이 들긴 했는데, 뭐 얘가 갖고 놀기에는 좋은 것 같아. 이렇게 뭐 달리기도 잘 달리고 출력도 내가 생각하는 출력은 그 이상이긴 하지만 <laughs> 괜찮은 것 같아요. 물론 내가 다른 기종도 한번 타봐야겠지만 나의 첫 바이크로서는 이거 S750 미들급은 야, 이거 진짜 나에게 좋았던 바이크였던 것 같아요. 현재 경기도 화성시에 들어왔고요. 목적지까지는 이제 29km 정도 남았습니다. 다행히 뭐 12시 전에는 도착을 할 것 같아요.
이제 제부도까지는 이제 24km 정도 남았고, 야, 이거 봐봐, 물이 다 빠졌어. 와, 진짜 이게 서해 묘미이지 않을까? 와, 이야, 엄청난 뻘이다 진짜. 와, 마치 또 이게 군산에 있는 선유, 그게 새만금 방조제하고는 또 다르긴 하네. 이야, 또 이곳은 또 이곳만의 묘미가 있구만. 와, 여기 많다, 뭔가 캠핑하는 사람들. 와, 어디까지 가는 거야 도대체? 야, 저기 끝에는 아예 뭐 지평선이 쫙 있네. 지평선? 아, 바다가 지평선인가? 아, 땅이지 그거는. <laughs> 또 아무 말 대잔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곳이 제부도 들어가는 입구이고요. 여기서 카메라를 세팅하고 있습니다. 낚싯대처럼 길게 뽑아서 촬영을 한답니다. 흔들리지 않게 꽉꽉 힘을 줘서 고정을 시킵니다. 이렇게 하면 드론샷이 되는 겁니다. 현실은 이렇게 길게 뻗어져 있는데 인스타 360 카메라는 자체적으로 봉을 지어줍니다. 자, 이제 제부도를 건너갑시다. 물때를 맞춰서 가야지 이렇게 제부도를 건너갈 수가 있습니다. 양쪽에 보시면 물이 다 빠지고 없죠. 나중에 밀물이 들어오면 도로가 바닷물로 다 잠겨서 통행 자체가 되지 않습니다. 제부도로 오실 분들은 물때 시간 확인하셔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물론 도로가 물에 잠겨도 오른쪽에 케이블카가 보이죠. 케이블카는 물때와 상관없이 운행이 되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단 케이블카도 밤늦게는 운행하지 않겠죠. 이 순간에 떠오르는 것은 커플들이 여행와서 물때를 못 맞춰서 어쩔 수 없이 박을 해야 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어요. 남성분들 알죠? 이렇게 해서 제부도로 무사히 저는 들어왔습니다. 저는 또 여기 온 김에 제부항에 있는 탑재산을 가보기로 합니다. 바이크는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기 때문에 이곳에 주차를 합니다. 바이크를 주차를 하고 이곳에 한번 뭐가 있는지 한번 보자. 제부항 쪽에 이렇게 데크가 잘 되어 있어서 산책하기가 좋습니다. 영상 오른쪽에 방파제 등대가 있고요. 저기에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양손이 가득합니다. 저는 아무래도 이런 걸 봐서는 바이크가 R차 naked가 아닌 tourer 쪽이 맞는 것 같기도 하고, tourer 바이크는 사이드백이나 이런 게 많다 보니 다 놓고 다닐 수도 있을 것 같고, 신발에는 각종 옷 같은 것도 넣어서 갈아입기도 좋은 것 같고, 잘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습니다.
야, 여기 이제 올라가 봅니다.
조금만 올라오면 여기 전망대 같은 게 있습니다. 그런데 뭔가 좀 부족한 전망대 같았습니다.
없다는데
전망대에서 조금 올라오면 이렇게 흙길로 된 등산로를 만나게 됩니다.
가봐야지. 탑재산.
여기 산의 이름이 탑재산이라고 합니다.
오늘도 열심히 산을 탑니다. <laughs>
탑재산 정상에 도착했고요. 높이는 68m 밖에 안됩니다.
탑재산.
높이가 낮아서 힘들지 않은 산이고요. 근데 굳이 뭐 안 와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볼 게 없어가지고 <laughs> 그렇게 뭐 이쁘지도 않고 뭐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부도. 여기가 제부도에서 가장 높은 산이구나.
찰칵. 야, 여기 전망대 이제 올라갔다가 땀 좀 났네. 이제 매바위 쪽을 한번 가볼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지금 물때가 한 4시쯤에 이게 닫히니까 그전에는 나가야 될 것 같아. 와, 바이크 주차는 어디 해야 되지? 뭐 바이크는 어디에서 해야 되는 거지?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바로 좀 전에 지나갔던 입구에 이렇게 바이크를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에 주차를 해도 뭐라고 하는 사람은 없더라고요. 만약 뭐 여기에 주차를 하면 안 되는 곳이었다면 죄송합니다. 화면 좌측에 매바위가 보이죠? 이렇게 750의 마지막 여행지 제부도입니다. 저기 보이는 게 제부도의 매바위입니다.
매바위까지는 도보로 이동이 가능하고요. 야, 이제 매바위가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여기 가는 길도 만조일 때는 바닷물이 들어오고요. 마찬가지로 물때를 여기서도 잘 확인하셔야 됩니다. 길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곳이 나중에는 바닷물로 바뀌게 된답니다. 제부도 매바위의 모습이고요. 이때 아니면 언제 다시 올까 싶어서 저도 한번 가까이 가봅니다. 매바위 사이에 들어왔고요. 예전 뉴스를 본 게 있는데 여기에 바닷물 때문에 고립이 되어서 해양구조대가 구조를 한 적도 있다고 합니다. 지금 이렇게 걷는 곳이 바닷물로 나중에는 잠긴다고 하니까 참 신기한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있는 곳이 제부도의 최서쪽이라고 그러나? 네, 최서쪽에서 바라보는 매바위 모습이고요. 제부도의 최전방이 아닌 최전서에서 촬영한 모습이고요. 제부도에 저는 처음 왔는데 여행하기 참 좋은 곳인 것 같아요. 가족 단위로 와서 조개류를 잡아도 되고 갯벌 체험도 가능한 것 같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물때를 잘 확인을 하셔야 된다는 점, 오늘 마지막으로 함께한 750과의 드라이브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